생각이 드네요. 김건호 씨 보내주셨는데 제가 정답 말씀드릴게요. 결혼 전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죠. 물어보는 그 상대방도 결혼 전에 뭐 어쩌고저쩌고 물어보면서 아니라고, 아니라고 대답하면 내가 믿어주겠다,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아, 진실을 알고 싶어 하는 마음과 아니라고 대답해줘 하는 마음, 분위기를 일으킬 필요가 있나요? 어, 어, 너무 재미없다, 뭐 이런 정도의 가식과 내장 우리한테 필요하지 않을까요? 다 없으니까 아닙니다. 아, 머리 아파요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언니하고 이공일사 님 보내주셨는데 그래요. 우리. 어.